자기소개요? 저는 글 쓰는 걸 좋아하는 학생이고 강준서라고 합니다. 독립출판을 통해서 순간에 대하는 태도라는 시집과 또 맑음에 대하여라는 시와 에세이가 들어간 책을 만들었고요. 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 <laughs> 쓰는 이유를 물어보시면 제일 먼저 말하는 거는 치유인 것 같아요, 항상. 그러니까 내가 당연히 행복한 감정만 가지고는 여러 가지 형태의 글을 쓸 수가 없는데, 글을 어떤 감정에서 시작해서 글을 쓰던지 쓰고 나서는 되게 한결 편한 그런 마음을 갖게 되는 것 같아요. 어디서 영감을 얻는지, 언제 글을 쓰는지에 대한 질문을 제일 많이 받는 것 같아요, 흔하게. 근데 저는 어떤 특정한 시간을 정해놓고 쓴다거나 그런 건 아니고, 그냥 생각날 때 가장 많이 쓰는 편이고, 또 내가 많이 자극을 받아야 글이 나오는 편인데, 저한테 영감을 주는 건 그게 자연과 인간관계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가족이나 친구 아니면 연인 이런 사이들을 어떤 자연의 원리 그런 걸로 표현해내는 거, 비유하는 거 그런 걸 되게 즐겨서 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어떤 영감을 내가 자연이나 인간관계에서 받지만 그걸 따로 쓰는 게 아니라 되게 복합돼서 맞물려서 들어가는 것 같아요. 글을 쓰는 방법은 제가 최근에 많이 하고 있는 거는 파생적 글쓰기라고 <laughs> 그냥 제가 이름을 붙인 건데, 그냥 말 그대로 어떤 자극을 받아들이고 그거에 대해서 내가 파생된 나의 글을 쓰는 형식이거든요. 우리가 친구들과 대화를 하거나 아니면 영화를 보거나 전시를 가서 보거나 책을 보거나 이랬을 때 거기서 내가 좀 더 생각해 볼 만한 거, 아니면 내가 이 주제에 대해서 써보고 싶다라는 느낌이 드는 거, 그런 어떤 문장이나 그런 것들을 적어 놓는단 말이에요. 그래서 되게 사람들이 일상에서 많이 공감할 수 있고 그래도 한두 번쯤 생각해 봤을 만한 그런 주제들을 꺼내기가 쉽기 때문에 이런 파생적 글쓰기를 하면 그런 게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저는 거의 이제 대부분은 SNS로 많이 소통을 하고 있고 다른 분들도 아마 그럴 것 같아요. 그리고 감정이 순환되는 걸 느꼈거든요. 그 사람이 그 감정을 또 느낀다는 게 감정이 돌고 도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분이 또 나한테 피드백을 주면 나는 그 기분을 잊고 있다가도 또 다시 느끼고 그런 게 너무 감사했어요.
저는 독립출판을 책을 내고 나서 깨달은 게, 아, 내가 어떤 걸 좋아하고 어떤 생각을 하는 사람인지 표현을 하는 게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. 왜냐면 내가 어떤 걸 좋아하는지 표현을 했을 때 생각 외로 훨씬 더 많은 것들이 나한테 오더라고요. 기회들이. 기회도 오고 사람도 오고 그런 것 같아요. 과거에 그때 한번 용기를 냈던 내가 대견할 만큼 되게 저 개인적으로는 많은 기회들이 저한테 왔던 것 같아요.